하나님은 분명히 출애굽기 12장 10절부터 쭉 읽어본 내용 속에서는 유월절을 계속해서 지키라고 했는데 2년을 넘기지를 못했습니다. 니케아 종교회의가 이루어지는 325년부터 마지막 천국 나라가 가까워진 이 시기까지 1600년 동안 유월절이 어떻게 했습니까? 그만 숨어버렸어요. 해마다 지키라고 하던 이 유월절이 그만 사탄 마귀에게 짓밟힘 받게 되어서 1600여 년 동안 지키지 못한 채 오늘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. 그리고 언제 또 유월절이 나타났습니까? 광야의 예언을 볼 때 가나안 땅 들어가기 직전에, 다시 말해서 천국 나라 들어가기 직전에 유월절이 다시금 부활하게 됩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 전부 지키게 하시고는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게 하신 것 같이 우리가 영원한 천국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새 언약의 유월절을 재차 일깨워 주시고 알려주셔서 바로 유월절을 지킨 그 백성만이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40년 광야 생활의 흔적을 통해서 이 마지막 시대에 하늘나라 영생 얻을 수 있는 백성이 누구라는 사실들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